이 성학집요는 선조 팔 년 천오백칠십오 년에 당시 홍문관 부제학이었던 율곡 이이가 찬술하여 선조에게 올린 글입니다. 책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학문의 요지를 뽑아 편집한 것으로 서산진씨의 대학 연의 책을 모방하였습니다. 다만 대학 연의의 내용이 너무 번다함을 피하여 요점만 간추린 것입니다. 일 편은 통설이며 이 편은 수기로 대학의 경물 취지, 성의 정심, 수신을 포함한 것입니다. 삼 편은 정가이며 대학의 제가에 해당이 됩니다. 사 편은 위정으로 치국, 평천하를 함께 묶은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성현도통으로 역대 성현들의 도통연원을 밝힌 것입니다. 성학집요서, 성학집요의 서문. 신한 도묘하야 신이 살피건대 도가 오묘하야 무형할세 형체가 없을세 문이 형도하니 글로써 도를 나타내니 사서 육경이 사서와 육경이 기명 차비하니 이미 밝고 또한 갖추어졌으니 인문 구도면 글을 인하여 도를 구하면 리무 불현이라 이치가 나타나지 않음이 없습니다. 제황컨대 다만 근심하건대 전서 호묘하야 전체 글이 넓고 오묘하야 난이 영요할세 요령을 알기가 어려울세 선정 표장 대학하야 선정께서 대학을 나타내어 이립 규모하시니 규모를 세우셨으니 성현 천모 만훈이 성현의 천가지 꾀와 만가지 가르침이 계, 불회, 찬이 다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으니 찬은 이것은 시, 영요지, 법이라. 곧 요점을 따르는 법도라. 서산 진씨가 서산 진씨가 추광 시서하야 이 책을 미루어 넓혀서 이위 연의 호대 대학 연의를 만드셨으되 박인, 경전, 겸, 원, 사적하야 널리 경전을 끌어당기고 겸하야 역사책의 도움을 받아 위학지 본 위치지 서가 학문을 하는 근본과 정치를 하는 차례가 찬연 유조하야 환하게 조리를 갖추어서 이, 귀, 중어, 인주지, 신하니 임금님의 몸에 중점을 두었으니 성, 제왕, 입도지, 지남야라. 진실로 제왕이 도에 들어가는 지침이옵니다.